이거 알아 이거?
내, 내 차례지?
이거 봐봐. 이거 땅바닥 쳐서 때리면은 피난다.
어. 뭐야?
나도 해볼게. 어이구.
아.
<laughs> 어이구.
아. 칭찬을 해주는데, 아, 저 너무하네.
아 잠깐만, 이거 타야 된다.
아, 미안, 아, 미안해. 아, 미안해. 아, 야! 아, 미안해.
야! 야!
아, 야! 아, 아, 지랄아!
야!
아, 아. 아, 와, 유지 저 새끼. 아, 진짜 저 새끼.
야, 내 차내가 갑자기 배가한 지 얼마 됐냐?
어, 어.
이제?
나 지금 이제 일주일 안 된 것 같은데?
쓰레기야.
왜?
남탓, 남탓밖에 할 줄 모르고.
아, 진짜?
어, 늘 똑같아. 아, 존나 웃긴 게 옛날에는 잘하기라도 남탈했는데 이제는 족같으면 남탈한다니까. 머리 아프게. 진짜 성 나간다니까.
너 가오 좀 살려줄 수 있을까? 살짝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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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어. 초반부터 게임 시작 한 판도 전에, 야, 너무 또 석을 죽인다, 또.
<laughs> 또 저러면서 이제 찬혜형 방송 옆에 켜주잖아?
어.
채팅창으로 선동 존나 해 사람들한테.
어.
아, 잠깐만, 찬혜야, 이거 혹시 딜, 딜딸 못하는 멤버 아니지?
어, 어. 이거 딜달 못하는 멤버야, 형. 형 본캐로 왔지?
아, 오케이. 어, 부캐로 올게.
아, 아 우리는 우리는 둘 다 가능해요.
본캐야. 어.
걱정하지 마. 찬혜형 빼고는 뭐 무난하게 하니까.
이번만 이 어, 이판하고 부캐로 올게.
어.
아!
아이 진짜 나도 이거 본캐, 아니 나 부캐구나. 어, 부캐로 와. 부캐로 와.
<laughs> 아니 형 관리해?
<laughs>
프로요?
아니, 관리나 그냥 클레온들이랑 <laughs> 클레온이랑 빡김 하지.
맞겠만. 어 근데
근데 우리도 빡 우리도 빡겜이야. 근데 감정을 주체 못하는 것 뿐이야.
그러니까 옆에서 누가 딜따라하면 못 참을 뿐이야. 그냥 형, 형처럼 막 딜따라 하잖아?
어 원래
나 우리 못 참아. 그냥 차 타고 바로 출발이야.
응, 어,
한 대 맞는 순간 아, 야 할래? 하고 이제 가야 돼. <laughs> 시원하게 가볼까?
어, 하자.
우리 다시아야 공짜야. 간장게장 들어간다.
오케이.
오, 서클 좋다.
어.
야 붙자.
차 풀릴까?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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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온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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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당근 불리는 거 같은데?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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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플릿, 플릿 잡자, 플릿 때.
하나 둘 셋.
풀릴 때? 아, 왼쪽 가?
어 타면
하나, 둘, 셋. 그래?
야, 살려두면 보일 수도 있어. 아, 도망가네? 뭐야?
어떡할 건데? 어떻게 살릴 건데?
어, 야, 멀리 쏜다.
이때
요요요요요. 삼 번 집인 듯? 나 쏘는 거? 삼 번에 삼 번. 삼 번 집 우각.
살라고 발악을 하네, 지금. 신발로 다 찔러봐야 되겠다.
한 대.
너 일로 와. 지금 살라고 발악을 해? 왜 그러는 거야? 헬스장 가가지고 사진 찍고 왜 그러는 거야? 아, 너무나
음, 네가 잘 안 뛰겠지.
그죠?
물어봐. 나 삼 번 집 작업한다.
내 에임을 보고도 안 들어오네.
그냥 할 거 없으니까. 그냥 대놓고 뛰는 중. 걸리면 까비.
밀렸어.
걸렸.
박아줄게. 이러면 박아줘야 되겠다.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아, 아.
뭐야 내 뒤에.
야, 내 뒤에 제껴줄래?
한 번만 해줄게.
일 번 필이야.
어.
일 번이야? 확인 확인.
일 번 네 대, 네 대, 네 대, 네
그래, 어?
어!
대.
가자. 나 태우러 온 거지? 확인했어.
응.
음, 자연스러웠다.
브레이브 보이다, 수나, 에이.
기다려.
같은 팀이다, 집이랑.
오케이.
집이랑 같은 팀.
기다려.
막자 그냥 집에.
간다.
에레이씨 모르겠다 그냥.
갈게.
어, 삼 번 박아봐.
일 번 머리 한 대 먹었는데.
넣을게. 넣는다.
<laughs> 삼 번 오른쪽으로 넣어봐, 오른쪽으로.
아, 진짜 넣는다.
<laughs>
어, 넣, 넣는다.
오른쪽으로 넣어봐. 오른쪽으로 프리킥으로.
넣을게, 넣을게. 아, 넣는다, 넣는다.
지붕. 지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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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붕.
수나, 수나, 수나. 아, 아, 드리블 할게.
<laughs>
씨.
지붕에 있었다.
어, 내려온 것 같은데, 수나.
지붕에 있어, 지붕에 있어, 지붕에 있어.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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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인다.
하나 일 번 하나 일 번 하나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지붕 한 대.
어.
다음 일 번 다음 디비티.
집 들어갔다.
야, 반대쪽 들어갔다.
끝.
브라보.
나이스.
야, 찬영한테 보이는데 다음이, 오른쪽 다음이 도움이 안 되네.
브레이보.
그런 놈입니다.
형, 일 번 담이 아니라 사 번 담이었는데?
아 미안 미안 미안. 내 핑.
브레이보.
내 핑이 사 번인지 몰랐어.
나 그거 알아? 나 일 번 존나 찾고 있었어.
미안 미안 미안.
그래서 사 번에서 갑자기 사람 튀어나오길래 개 깜짝 놀랐네. 아무것도 안 했다니까, 옆에서.
원래 그런 놈이야.
야 일 번 세웠다. 뭐야. 야 잠깐 핑. 사 번 사 번 사 번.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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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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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야 사 번에 사람 많아.
찬영, 아, 태워, 태워.
사 번에 사람 많아.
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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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사 번 단차디랑 차디.
양각 잡아줄게. 바로 해봐. 삼 번 빠졌어. 사 번 바위.
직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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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번 다 직단차도 있어.
에마였어.
가자. 라인 너무 당기지 말고 단타부터 사자.
왼쪽 끝에 있다. 자기장 끝에 걸쳐있다.
내려줄게, 수나, 내려줄게.
일 번.
타타타타, 수나, 도망간다. 타타타타.
집에 사람 있는 거 조심.
아, 따라가, 따라가! 쭉 간다, 쭉 간다, 쭉 간다. 이미 갔어? 여기 삼 번 쪽으로.
능선에 사람 있다. 능선에 내렸다. 능선 내렸다. 능선 내렸다. 능선 내렸다.
아, 어.
차디 차디. 야 메인도로도 있어. 메인도로도 있다.
대가리, 대가리.
하나 잡았고, 하나 더, 앞에. 네 명, 오른쪽 할게.
그래. 메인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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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도로.
길로 간다, 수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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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어디야? 이발.
라스트 어디야?
집 아니야 집?
모르겠지. 어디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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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삼 번, 삼 번. 넘긴다.
어, 이거, 할 거야?
아니, 넘어가지 말자.
김밥까지는 연막 열어놨어. 그냥 쭉 가도 돼.
이쪽 분다 계속. 뛴다, 이쪽.
나 이 번 바꿔 들어갈게.
담벼락, 이쪽 담벼락.
하나 더 있다. 이거 연막 꺼지면은 김밥 봐야 돼.
와 머리 맞다.
폭 하나 줄게. 폭 가져라 저기.
지붕에 폭 깔았어.
어, 홍 많아.
얘 내려간 걸 수도 있고.
블루좀 까놓을게. 붙는다, 뒤에서.
근데 내려가긴 해야 될 것 같은데?
홍 하나 끊었어?
멀리 엎드려 있다. 연막이 없다, 내가.
아, 연막이 없어. 아, 삼 번 담배락 있다.
나 권총 연막 까줄게.
술탄?
완전 천천히.
나 피가 봐야 돼.
어, 술탄 존나 들어온다, 씨.
하나
그냥 원 빠지고 기다렸다 해. 그게 낫겠다.
천천히 해야겠다. 야, 오른쪽 핑 연막 안에, 오른쪽 연막 안에 있다.
어, 괜찮아.
핑 하나 더.
옥상에 있다. 옥상에, 아, 씨, 맞다.
비닐하우스 들어왔다. 엎드려 있어.
아,
이거 사 번 엎드려 있어.
아, 이쪽에 있다.
야,
아직 일 번에 있어. 일 번 지붕. 하우스에. 하우스
기절,
하나 더 있다.
둘을 엎드려 있어.
하우스, 하우스라, 하우스라 기절, 하우스라 기절.
얘 하우스 안에 있어. 연막 안에 있고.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하우스.
파라필. 하우스 일 번, 삼 번, 삼 번.
이거 사 번 필.
삼 번.
사나 여기 들어왔다. 사나 네 시, 네 시. 이거 트랙터 D.
안 보여.
트랙터 D 필이야. 트랙터 D 있어. 트랙터 D 있어, 사나야. 엎드려 있어, 네 앞에.
와, 필 내 쪽에. 담벼락. 사냐 내 쪽 담벼락.
밖으로도 가야 돼.
아!
아비.
아, 까비, 까비.
야, 근데 벌써 끝내고 있냐, 이거.
<laughs> 존나 빡이. 아, 근데 이거, 이거 내가 안 죽고 푸, 푸르랑 할 수 있는 거였는데 한번 뻗어가지고.
이거 알아, 이거?
내, 내 차례지?
이거 봐봐. 이거 땅바닥 쳐서 때리면은 피난다?
어. 뭐야?
신기하지?
나도 해볼게. 어이구.
아.
<laughs> 어이구.
방금 칭찬을 해주는데, 아, 진짜 너무하네.
아, 잠깐만. 이거 타야 된다.
아, 미안, 아, 미안해. 아, 미안해.
<laughs>
아, 야! 아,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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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아, 아, 지랄아! 아, 아, 아. 와, 유지 저 새끼. 와, 진짜 저 새끼. 아.
병주고 약주고. 아니, 이거 차라리 이거 살리고 탔으면 차라리 내가 봤을 때 낙하산에서 죽어 바사야. 차라리 이게 더 안전해. 더 안전해.
챙기는 척 존나 하네, 이 씹 개새끼야.
드링크, 진짜 드링크 좀 주라.
뭐라는 거야, 이거.
아니, 나, 아니, 나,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꺼져! 저, 씨발, 살려줬더니, 씨.
저 새끼 드링크 도둑이야 했으면은 열.
야, 아니, 살려줬잖아. 아니, 몇 개 달라 그러는 거야, 살려줬는데.
아니, 드링크.
아이씨, 살리지 말걸.
아,
좋은데?
아니 너네 삼 번 주유소 먹어놓든가 도로 오는 거 긁게. 이 새끼 씨발.
갈까?
잠깐만, 드링크 하나, 드링크 하나만 줄 수 있나?
아, 꺼져! 아, 꺼져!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아이씨.
야, 내 뒤 차 뭐야? 야, 일 번 세웠다.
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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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줄게.
사 번 세웠, 사 번 세웠고 내 위에 차, 차 따라오는 중. 나 일단 일단 좀 빨게.
음, 나 세운 놈 노릴게.
나도
어, 여기 여기 세웠게. 사 번에 세웠어.
아, 진짜 영 점.
올라간다.
내 바이, 내 바이.
어, 이렇게.
아, 떨어졌다.
누웠어?
얘 피 백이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각발려 잡고 해. 얘 도망가고.
나 밀어내는 중.
야, 뒤에도 있다, 뒤에도 있다.
양쪽에 존나 많다. 차 다 세웠다. 이거 살려줘야 돼. 내가 드리블 계속하는 중.
뒤에도 있었어, 사 번. 서로 다, 그,
내가 살릴게. 내가 살릴게.
어.
끝났어, 끝났어.
어, 얘는 끝났고.
끝났고, 머리, 머리 딴 팀.
엄마 같이.
어.
오른쪽, 오른, 야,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오른쪽 가자, 이거.
확인했고, 도로 다 내려온다. 야, 도, 야, 도로를 부수던가.
야, 도로 위에, 도로 위에, 도로 위에, 도로 위에. 내 머리 뭐야? 뭐야?
두 대 더.
그 필이야. 야, 나 일 번 일 번 바이.
아, 내 경.
일 번 바이 기절이야.
잡았어, 이거. 와, 이걸 살아, 씨발.
그거 잡았어.
삼 번에, 삼 번에, 삼 번에, 삼 번에.
그 앞에 잡았어.
이 번도 있다. 조심해.
이 번
이 번 둘,
사 번 남은 쪽.
라스트야?
이 번 둘, 이 번 둘, 이 번 둘. 다른 팀, 다른 팀.
다른 팀이래. 선수.
하나 기절. 하나 킬이야. 삼 번. 이 번 둘 더.
저격포.
삼 번에 하나 남아있는데? 나
이까지 하고
이 번.
일단 in circle 타볼게.
빠질게.
이 번도, 이 번도 있대.
아, 나 이까지 하고 빠질게.
한 번 더, 한 번 더. 사소리.
오른쪽 온다, 이거. 하나 보인다. 천천히 줄여봐, 천천히 줄여봐.
야, 우리, 우리, 우리.
줄여봐, 줄여봐. 줄여봐.
야, 우리, 우리, 우리.
줄여봐, 줄여봐. 온다. 아, 뭐야. 아, 이러지 마. 아, 씨발. 아. 온다. 아, 뭐야. 아, 이러지 마. 아, 씨. 아, 아, 진짜. 아, 된다고 장난치지 말라고.
삼 번.
잡았어, 잡았어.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아, 씨발.
삼 번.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머리 맞지 말라는 거야.
아, 씨발.
뭐라는 거야, 내가.
아, 스턴, 스턴건 나한테 누가 쏜 거야?
상대가 오면서 쏜 거야, 차에서 라이딩으로.
예? 야, 드링크 좀 줄 수 있냐?
헐, 아니, 스턴건이 아무도 없는데, 미친놈이.
프로 형? 아, 진짜. 아, 진짜. 형, 나 에너지 드링크 네 개만. 하나도 없어.
시체를 먹어, 이 새끼야.
어, 아이씨.
피오가 장난치는 줄 알았어.
어이, 씨, 나 백업샷.
야.
야, 백업샷 존나 해주고 있는데 서운하네. 아,
노란색
아, 맞아?
진짜.
어떻게 스턴건이가.
아이, 나 안 해. 소문 존나 서운하네. 백업샷 뒤지게 해주고 있었는데.
어우, 다시 보기 한번 봐야 되겠는데 존나 웃기네, 씨.
사과를 해! 사과를 오해했으면, 형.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해.
내 앞에 둘. 끝났다, 내 앞에.
타고 나간다, 일 번. 많이 개피야? 피 못 감았을 거야. 일단 세 명.
밖에 타는 거 탈래?
어, 타야 돼.
내 앞, 내 앞으로, 내 앞으로. 다 지른다, 오른쪽으로.
다시 하네?
형, 나 드링크 하나만 얻어줄 수 있어?
내, 내 앞.
에너지 드링크?
양각 잡아놨어.
양각이다.
야, 우리 쪽 온다. 괜찮아.
한 번에도 있고.
알겠어.
너 바위 내리는 거야.
수류탄 없어?
삼 번하고 삼 번보다 왼쪽 형.
나 보급
맞아, 맞아서 안 돼. 파란 선으로 있고 지금 삼 번에 있다.
연막 안에 기절이야.
그죠?
연막 안에 기절.
음, 파란선 삼 번, 그리고 지금 삼 번 바위.
노란 연막. 응. 열어줘.
삼 번 바위 둘, 셋, 셋, 셋. 삼 번 쪽에 세, 세 명 이상. 우리 팀, 우리 팀 일로 간다, 조심해.
어.
어.
한 번 기다려?
여기 일 번 끝났다.
지금 삼 번.
한 번 기다려.
삼 번 기다려?
어, 삼 번 기다리고 연막 안에 있.
어. 오른쪽 방에 하나 더 있을 거야, 형.
삼 번 찾아, 삼 번 찾아 하나?
통화 넘겨줄게, 길게.
일 번에 둘.
오른쪽 노래기 없나 본데?
그 바위 기절이었어. 그 바위 기절이었어.
삼 번 남아요.
아, 한 칸, 한 칸 더 뒤에 있다.
삼 번 기절이야?
아니, 삼 번에 삼 번 했어.
마.
삼 번, 삼 번 계절.
어디야?
야, 바이디 필. 바이디 필. 바이디 필. 바이디 있어?
삼 번 먹고 일 번 눌러줄게. 성훈아.
아이, 좋았어.
일 번도 계절 하나 더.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너 뒤, 너 뒤, 너 뒤.
둘 다 끝났다. 그거 끝났다. 아니, 삼 번에 삼 번 했어.
마.
일 번, 삼 번 계절.
야, 바이디 필.
어디야?
바이디 필. 바이디 필. 바이디 있어?
삼 번 먹고 일 번 눌러줄게.
아이, 잡았어.
일 번도 계절 하나 더.
너 뒤, 너 뒤, 너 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둘 다 끝났다. 그거 끝났다.
하나 뒤. 라스트 차례죠. 라스트 차례죠.
와,
이제 탭. 일, 이, 삼. 어, 풀었다. 삼. 어, 풀었다.
템 못했어? 나 때문에 못했어?
이, 탭 중.
형 많이 탭 탭.
이. 아, 다 풀었어, 풀었어. 다시 왼쪽.
풀었어 풀었어. 아니 야, 아니야. 어, 어, 바이디.
바이디, 바이디.
바이디 바이, 바이디. 일 번 바이디.
바이디. 아직 탭 못했어. 씨씨티비 중.
폭 있어? 요즘 폭 있어?
음, 포기 써? 세 개.
폭 줘봐.
연막 안에서 보고 있을 수도 있다. 성훈아.
바이디로 기어가서 탭한다. 바이디로 기어가서 탭하고 있어, 탭하고 있어, 탭하고 있어.
나 폭 걸었다 걸었어. 포 가봐 포 가봐 포 가.
음.
좋다 좋다.
잘 가랑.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음, 아우, 이거 나쁘지 않은데, 나?
아, 나 다시 보기 좀 볼게, 나 지금.
아 이거 성훈 누군데?
아마 진짜 어떻게 된 건지 한번 볼게. 아니, 나 방...
아니 그 상황에서 누가 쏴? 어떤 미친놈이 교전 중인데 존나 웃기네.
아, 진짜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이러더라고. 뭐, 뭘 말하는 거야? 이 생각하고 있다니까. 뭘, 뭘.
아무
어?
보이지?
뭐 말하는 거야?
오른쪽 온다, 이거. 아, 보인다. 차도 줄여봐, 차도 줄여봐!
야, 우리,
줄여봐, 줄여봐! 줄여봐!
야, 우리, 우리, 우리.
줄여봐, 줄여봐! 온다? 아, 뭐야! 아, 이러지 마! 온다? 아, 뭐야! 아, 이러지 마! 아, 씨. 아, 아, 진짜! 아, 아, 진짜!
아, 프로형이 풀어요. 아, 프로형이 풀어요.
아, 프로 형이야? 말이 안 되더라고. 아니, 저, 저기 오는데 씹은 거를 쓰고 있어, 옆에서.
<laughs> 아,
아니, 이 새끼가 첫, 쳤으면 내지 마세요 이러는데 <laughs> 존나 맛있게 서 앉아있길래. 야.
아, 표정 봐야겠다.
아니 이거를 아니, 아니 이거를 나한테 뭐라 그런 나한테 뭐라 그런다니까 나한테. 아 수구라, 아 수구라 진짜 이런다니까. 미치겠네.
그 살려줬잖아, 사내야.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어.
살아서 다행이다. 근데 죽었으면 진짜 죽었으면은 <laughs> 저 영상 나와가지고 캠 껐다.
그래. 어, 존나 재밌네. 고생했어.
아 개웃기네 진짜.
어, 한방 웃음 짓다 간다.
고생했어, 고생.
My hands stable, I feel able to turn the tables, I could do this. Just keep moving, keep your hands up, stupid. I feel lucid, a new view and I can see the...